저번에 여기서 어디로 갈지 좀 댓글로 추천을 받았었는데 그 지금 시점에서는 두리안을 다들 원하시더라고요. 그럼 뭐 다들 원하시니까 가야지. 절대로 내가 두리안을 먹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나 추천을 받았으니까. 어? 아, 괜찮아. 나 무주라 있어. 어, 어, 얘네가 나 안 때려. 자, 어, 너는 안 되는데? 어, 어? <laughs> 아니, 팀킬 뭔데? 우와! 죽여주마. 지금이다! 어? 아니, 이걸 어떻게 피한 거냐고. 오케이, Electro Rod를 못 먹네. 잠깐만. 이걸 몇 번 썼어. 이걸 버려. 근데 이거 스위치 투 에디션 내줄 거면은 그 왕눈에서 패치된 편의성 같은 거는 좀 가져와도 됐지 않았을까? 뭐 여기서 아이템 버리기라던가 상자 열었을 때 내가 골라서 아이템 버릴 수 있는 기능이라던가 그런 것들. 그거는 왜 그냥 버리고 왔대? 아, cheat on! 음, 너네 무기 뭐, 어이구, 추추가 있네. 아, 잠깐만. 채광은 어차피 그걸로 할 거잖아. 폭탄으로 하면 되잖아. 요거 두 개를 버리고 리잘, 부메랑 두 개. 그렇죠! 잘가. 어? 저게 살았어? 아, 어? 하나, 둘, 아! 내 기사의 양손검이! 어머, 어머, 어머. 어, 나 지금 금속재 없지? 어, 됐어, 그러면은. 어? 다시 챙겨. <laughs> 우선은 아까 먹었던 맥스 두리안을 여기다 올려두면 코로그? 오케이. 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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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<laughs> 아, 잠깐만, 추추가 온다! 핫, 삿. 바로 바꿔. 부채. 아직 그 아이템 센서가 안 돼가지고 하나하나 먹어야 돼. 제가 야숨을 깊게 안 팠다고는 했는데 여기는 왔었거든요. 여기는 안 올 수가 없어. 야숨 해본 사람은. 왕눈처럼 추가 생명력 확 깎아버리는 애들 있는 것도 아니고. 어디 보자. 그러면은 여기 있는 아래층 맥스 두리안은 다 챙긴 것 같고요. 이제 이 위를 올라가야 되는데 문제가 비가 와가지고 미끄러진다는 점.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겠다잉. 오케이. 야, 날씨 맑으니 좋구만. 근데 여기 히녹스 한 마리 있었던 걸로 기억. 어. 오호. 꽤나 괜찮아 보이는 장비들을 가지고 있구나, 내 녀석. 우선 맥스 두리안부터 다 챙기고 금방 털러 가줄게. 자, 어떤 장비가 있는지 확인하고 장비를 챙겨봅시다. 기사의 양손검이랑 무슨 활 있는 거.
어, 자. 더 자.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어, 이게 안 들켜? 아, 더 자. 괜찮아. 아무도 없어. <laughs> 안 들켰어. Good. 자, 긁어. 배 긁어. 벅벅 긁어. 그래, 이거야. 어? 잠깐만. 우선은 기다려봐. 무기가 두 개, 활이 하나인가? 리잘 부메랑 버리고, 버리고. 기사의 검. 나이스. 그리고 기사의 활이야? 그러면은 내구업 버리고, 아, 이게 버려. 이야. 잡을까? 그래, 삼십팔, 삼십이짜리 이렇게 양손검이 있는데 뭐가 무서워. 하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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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잇. 으! 아, 잠깐만, 저장가 됐다! 으아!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다시 챙겼고 천천히 내려가자잉. 어, 조용히 내려왔어요. 자, 여기서 이제 저장을 다시 해. 어, 깜짝이야. 음. 다음에 눈가를 바로, 어? 어, 어디? 안 돼! 그래, 내려놔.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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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어, 그만. 어, 눈깔 대. 어? 이걸 가려? 이걸 가려? 아니, 이걸 또 가려? 우와! 오! 음. 어, 그냥 죽어. 오케이! 가마스 덴츠 히녹스 컷! <laughs> 아, 음식 고맙다. 아, 덕분에 좀 풍족해졌다. 조금만 더 가면 그것도 있지 않나? 바나나도 있지 않나? 왕눈에서는 그 조그만 나무에 많이 열려 있었는데 야숨은 어떤지 몰라요. 우선 가볼게요. 음? 저런 나무였던 것 같은데. 오! 야, 제대로 맞췄어요. Good. 야, 그 보-, 곤봉 무섭다. 치워라. 음? 어우, 이 자식이. 어? 어! 야광바이록이다! 지금은 싸울 때가 아니야. 도망쳐! 오지마! 어? 뭐야, 이런데 상자가 있어.
숲에 사는 자의 검 이십이. 이십이? 잘가라 잔심의 단도. 나는 코로그가 된다. 제대로 올라왔어. 와우. 어? 나니? 타이밍 보스? 근데 처음에는 무조건 비늘 나온댔지? 아! <laughs> 아! 살려주세요! <laughs> 아, 깜짝이야. 아, <laughs> 왜 공격하시는 거예요, 저를? 우선 비늘부터 먹어. <laughs> 어이, 깜짝이야. 어이, 지나가는데 갑자기 필로 드래곤이? 음, 어차피 얘네랑 나 싸울 일 없으니까 여기 그냥 올라가 보자. 어, 기사의, 아니, 기사의 검? 잠깐만, 실버? 벌써 실버가 나와? <laughs> 이 무서워라. 만곡의 창을 버리고 기사의 검을 챙겨. 고맙다. 잠깐만. 아니, 이거 용골보코 방패 아니야? 나이스! 야, 어떻게 장비 파밍까지 이렇게 달달하게 되는구만. 상자까지 두 개가 있어. 어, 화살 고맙다. 안 그래도 귀한데. 불싯돌을 상자에 넣어서까지 보관할 정도야? 어? 한 실버. 실버보코가 시민을 괴롭히고 있어. 이 자식 각오해라. 어? 더 있어? 스- 어! <laughs> 아니 씨, 아군 때리지 말라고 이 자식아. 오, 가드 잘하는데. 어, 또 한다, 또 한다, 또 한다, 또 한다, 또 한다. 어, 어, 이 자식. 아니 얘들 왜 이래? <laughs> 아, 미치겠네. 이것들이 자꾸 팀킬을 해. 어? 아니, 어, 이거 왜? 미친. 어, 실버 진짜 엄청 세구나. 기사 양손검 들고 블랙부터 죽이고 그 다음에 실버 죽이고. 아니? 네? 네? 오호. 나와라 기사의 검! 음, 장비 챙기고. 어. 어? 오. 오. 아, 이거지. 와, 따 실버 센 거 봐라. 와!
와, 벌써 부서질라 그래. 하나, 둘, 셋. 나이스. 기사의 검 하나 더. 흐! 야, 연속 러시 좋구요. 이제 끝났겠지? 컷! 용골 보코곤봉. 야, 그래도 공격력 비슷해. 어라? 아이템을 하나도 안 주는 건 무슨 경우야? 어, 야, 보상 줘. 아니, 그 친구야? 어, 얘들아? 이것들이 보상도 안 줘? 오, 대단한 놈들이네 이거. 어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<laughs> 고기가 되고 싶은 게냐? 어? 어? 고기가 되기는 진짜 싫었나봐. 자, 이쪽으로 다시 오기 쉽게 좀 사당은 찍어놓고 싶은데요. 마구간이 있으면 사당도 있을 거 아니야. 뒤에 숨겨져 있니? 그럼 저 위에 있나? 시커 센서 발동! 어, 탐지했어. 이쪽이야. 그럼 여길 넘어가야 돼. 이 위엔가? 여기 위엔가 보다. 어? 위가 아닌가? 어, 이건 챙겨. 아, 위가 아니었구나. <laughs> 자, 이제 시끄러우니까 꺼. 어, 훈수벨 이거. <laughs> 겁나 시끄러워. 어쨌든 이쪽으로 빠르게 오는 길도 뚫어놨으니까 이제 코로그의 숲으로 갈까? 자, 그리고 제가 맥스 두리안을 몇 개를 챙겨왔죠? 음, 스물네 개를 챙겨왔군요. 불 붙어있는 요리 냄비가 어디 없나? 어, 여기 있다. 어, 안녕? 야, <laughs> 오랜만이다. 음. 어, 좋아요. 고맙다, 코코나. 난 그거보다 몸에 좋은 거 먹을 거야. 이야. <laughs> 더 만들어, 더! 더 만들어! 어, 이건 아껴놓자. <laughs> 자, 그러면은 미리 하나 먹어둘까요? 이야, 체력이 그냥 뭐 빵빵하구만. 벌써 게임 후반부야, 후반부. 그러고 보니까 여기, 이, 여기가 딱 그 왕눈에서 거기잖아요. 감시기지. 아, 정확히는 이쯤이지, 여기. 이거보다 살짝 아래였나? 여기가 맞나? 몰라, 기억 안 나. <laughs> 모르겠고 코로그의 숲이나 가자. 어? 이럴 때 어디 코코나가 준 고고 야채 크림 수프.
조금 더 빨리 가자. 어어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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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디로 돌아가야 될까? 음, 아니, 나 저번에 많이 연습했어. 어, 어, 내 용굴복호 방패가, 어, 내 수호의 방패가, 어이, 가자. <laughs> 나는, 나는 저거 패링을 겁나게 못한다. 코로그의 숲 가는 길이 그렇게 막, 어, 순조롭진 않네요. 가디언 무기만 충분히 생기면 이, 이, 두고 봐. 어, 어, 음. <laughs> 왜 이렇게 많이 있을까? 이때 당시에 하이랄 평원은 굉장히 위험한 곳이었구나. 어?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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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저장. 아, 내 수호의 방패가! 으차! 으차! 우와! 어디 다리가 잘렸잖아! 어! 어, 뭐야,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? 우와! 퍼펙트! 갑자기 자신이 붙었어. 덤벼. 아니! 아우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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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한 번 잘했다고 계속 잘하는 건 아니다. 음, 사람은 치고 빠질 때를 알아야 되는데, 어, 히, 우와, <laughs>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 얘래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 어, 으아, 이 자식아! 이야! <laughs> 해냈다. 어, 한 번 더 해냈다. 오, 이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다. 야, 진짜 맥스 음식 안 만들었으면 여기 어떻게 통과했냐? <laughs> 응? 응? 어, 다리 건너가 굉장히 불길하네요. 자, <laughs> 자, 시야 밖에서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한 번 더 해봐. 이야! 자, 갑시다. 오, 아니야! <laughs> 어? 놓쳤나? 전 그저 코로그의 숲에 가는 여행자일 뿐이에요. 공격하지 말아주세요. 어, 안녕 실버야. 어, 얌전히 지나갈게.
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돼. 너희들의 일원이라고. <laughs> 마스터 모드에서 진짜 무주라에 가면은 <laughs> 한 줄기 희망의 빛이야. 어? 얼음의 화살이 있지 나에겐. 오케이, 컷! 저거는 못 먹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어쩌, 오우, 자식이. 얘 맞춰. <laughs> 어? 잠깐만. 때린 건 내가 아닌데 왜 나한테 그래? 블랙 모리블린 은 한 방에 죽을까? 어차피 한 방에 안 죽어도 괜찮기는 해. 어디가? 호잇? <laughs> 아! 이건 이건 뭔 <laughs> 뭐야! 오, 됐다 이번엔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씨. 오케이. 지도 하나 더 열었다. 어? 잠깐만, 저건 왕가의 양손검? 지금 먹지 말고 무기 슬롯을 늘리고 먹자. 자, 이러면은 이제 하이랄 대삼림 코로그의 숲이 지도에 들어왔습니다. 아, 드디어 왔나? 이제 인벤토리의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야. 제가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요. 아니, 이것은 마스터 소드. <laughs> 컷신 보지 말고 그냥 나중에 체력 열 칸 딱 정직하게 채워가지고 열한 칸이었나 열 칸이었나 그거 채워가지고 해볼까? 마! 내가 너 때문에 어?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? 오는 길에 가디언을 몇 마리 만났는지 알아? 이씨, 빨리 후, 무기나 늘려줘. 자, 마지막 활 세 칸 늘리기까지 해가지고 코로그 가져온 거 다 썼습니다. 와, 땀에 많이 썼다. 드디어 써줬다. 와, 이제 여유가 좀 생겼죠? 파밍 좀 하고 다니면 되겠죠, 이제? 어, 됐다, 됐어. 어, 힘들었다. 아, 나중에 이제 코로그 모아오면 또 더 늘려줘야 되니까 사당도 깨둡시다. 명우는 별의 수. 아, 맞다. 이거 별 몇 갠지 세는 그거였지? 요이? 아, 이거였지. 맞아, 맞아. 기억났어. 그리고 이 뒤에 상자를 열려면 또 퍼즐이 있었던 것 같은데? 어, 맞지? 됐다.
아, 기억났다. 맞다 맞다. 자주 보인다. 아, 선생님 다 했습니다. 제가 풀어냈습니다. 자, 그러면 코로그의 숲은 또 나중에 다시 오도록 하고요. 이제 하테노 마을로 슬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말했던 목표는 다 하고 있네요. 어떻게? 예, 얘 좀 데려와 주이소. 사후르. 아, 저번에 이제 영상에선 잘랐는데 말 한 마리 데려왔습니다. 이름은 사후르. 아, 맞다. 잠깐만 기다려봐. <laughs> 안 가져온 게 있어. 아니, 이게, 이게 미끄러진다고? 으. 어? 안 돼! 어, 다행이다. <laughs> 번개 맞아서 튕겨나갈 뻔했네. 자, 왕가의 양손검 오십이짜리. 아, 이걸 먹었네요. 진짜 가자. <laughs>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냐 이거. 아, 하테노마을 사당 도착. 음, 장치. 아, 이거구나. 자이로 센서 쓰는 사당. 이게 여기였구나. 오, 어? 오, 너무 셌나? 음, 넘어갔나 보다. 아니야? 됐어? 어? 안 오는데? 어, 됐네! <laughs> 아, 일심의 활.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화롯불을 옮겨달라고 할 거 아니야. 미리 하면 어떻게 될까? 일심의 활도 있겠다. 그걸로 어떻게 장거리 저격으로 삭삭 빨리 옮기면 되지 않을까? 자, 저장. 실수가 많을 것 같으므로 미리 저장을 좀 해놓고. 이쯤. 어우, 너무 높아! <laughs> 얼마나 잘 날아가는 거야? 이쯤? 이건 또 너무 낮아! 이쯤? 헉, 됐다! 생각해보니까 비도 안 오는데 그냥 횃불 들고 했으면 됐지 않았나? 어... 야, 굉장히 먼데요? 이거는 그래도 한 이쯤은 올려 써야 되려나? 호이? 와, 겁나게 올려 써야 되네? 거의 화면 끝에 놓고 쏴봐. 어, 한 이쯤? 헉! <laughs> 이게 되는구나. <laughs> 안 보고 쏴야 맞아? 어? 뭐라고 적혀있어? 위험하다. 착한 아이는 오면 안 돼. 난 착하지도 않고 아이도 아니니까 괜찮다는 거지? 퀘스트 받기도 전에 불꽃. 예. 안녕하세요. 어우, 조그만 푸르와. 째끼. 응? 그렇습니다만.
설명도 안 듣고 <laughs> 옮겨오다니 제법인걸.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. 어, 맞아요. 수리하라고 얘기 들었어요. 인증. 사진기, 하이랄도감, 앨범 파손 확인. 복구를 시작합니다. 아, 이 기능들 한 번에 풀어주니까 좋기는 하다. 아, 근데 이거 좀 빨리 떨궈줘. 어, <laughs> 씨. 앨범이랑 도감이 싹 드디어 열렸군요. 고대의 나사 세 개, 샤프트 세 개, 고대 코어 세 개. 다 있지 않나? 코어가 있나? 아, 하나 부족해! 아! <laughs> 아, 고대 코어가 하나 부족해! 자, 이제 목표 물건으로 인도하는 기능이 열렸고요. 리모컨 폭탄 플러스. 음, 재사용 시간이 짧아졌습니다. 이제 코어만 가져오면은 된다 이거지? 갔다 올게! 어, 아, 저전에 잡았던 이 친구가 부활을 했군요. 근데 혹시 내가 이 위에 있으면, 어, 너 말고, 어, 양쪽에서 노리는 건 좀, 으악! <laughs> 아, 안 노리는 게 아니라 쏜 거였구나. 와우! 와우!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! 아니, 진짜, 예. 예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두 방만 더 하게 해주세요. 아! 방패가 두 개 남았어. 야! 우와! 어. 근데 코어가 나와야 되는데? 나왔다. 아, 아. <laughs> 내 방패. 내 체력. 난 진짜 가디언이 너무 싫어. 내가 왕눈을 좋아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가디언이 없는 게 큰 것 같기는 해. 불합리한 적인 것 같은 느낌이 커, 얘네들은. 어, 가져왔어. 아, 제키! 여기서는 소재 복사 안 하냐고요? <laughs> 어, 우선 첫 번째, 제가 좀 제대로 여기저기 깊게 파고들 생각이라 그런 glitch 같은 건 사용 안 하고 할 예정이긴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그 방법을 모릅니다. <laughs> 해방, 더욱 강한 힘 클리어. 어, 아유, 내가, 내가 나가려고 하면 항상 문이 닫히더라. 이게 제가 야숨 예전에 했을 때 엔딩만 봤다는 거를 좀 자세히 말씀드리진 않았던 것 같은데 딱 그것만 했어요. 적당히 사단 깨고 마스터 소드 뽑고 신수 다 깨고 영걸 업그레이드랑 이 시커슨 업그레이드 그리고 엔딩 딱 거기까지만 했습니다. 사이드 퀘스트 같은 거, 뭐 코르그 찾는 거 이런 거 거의 안 했어요. 진짜 딱 엔딩 볼 정도로만 플레이를 했었어요. 그래서 제가 모르는 요소들이 엄청 많습니다. 그런 거 하나하나 알아가 보면서 플레이할 예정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좋았어요. 음, 떠올렸습니다. 까먹기 전에 뭘 건네주시나요?
오, 연거래 옷을 이때 줬었구나. 이것도 기억이 안 났었네. 이거 있으면은 그 체력 보인다 그랬었죠? 야숨에서는? 그러면은 이제 삼 일차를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슬슬 메인 스토리 시작하는 것 같은데 어디서부터 갈지 또 고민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그거는 다음에 또 정해보는 걸로 하도록 하고 삼 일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, 댓글, 다른 영상 보기, 구독하기 좋댔다고 많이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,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